자, 2024년 7월 23일 오후 데이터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야 되는데 어디서 검색하셔야 되냐? 카카오톡 오픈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 귀찮죠? 쉬운 방법 있습니다. 영상 밑에 댓글란에 오픈채팅 링크 제가 적어드릴 테니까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냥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주 축구가 하나 있어요. FA컵인데 이건 정식 정규 리그는 아니고 FA컵인데 호주 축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일단 브리로어 승 가야 됩니다. 왜냐면 다른 걸 다 떠나서요, 원정팀인 퍼스 글로리가 수비력이 너무 안 좋아요. 속된 말로 텐창, 10창입니다. 자, 다른 말로는 도저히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FA컵이라는 게 유일한 변수지만 아무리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차, 그리고 이 텐창난 수비력을 절대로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브리로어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좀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마인까지도 건드려 보시는 게 좋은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메리트 베팅이 중요하다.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하는 메리트 값을 분석해 봤을 때 일반승이 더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건 일반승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드려야겠죠. 저는 일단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 수석 1등을 했고요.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자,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입니다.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그리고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근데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 요새 물가가 워낙 비싸잖아요. 물가가 워낙 비싼데 월급은 한정적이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경기 불황이잖아요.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경제학적인 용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물가는 올라가는데 경기가 불황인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치킨 한 마리라도 더 사주고 마누라 좋은 옷 한 벌이라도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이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분석 BJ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대한민국에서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이에요. 제가 그들의 뭐 가방끈이 짧다, 뭐 학력, 학벌을 무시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이 없고요. 학교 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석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피 빨아먹고 별풍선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정상적이고 양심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호주 축구는 먼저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저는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 해요. 그것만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 하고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오래 오래 해보신 분들은 제 진정성을 다 알아봅니다. 절대로 진정성 있는 사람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 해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여러분들한테 하는 애들은 다 사기꾼들이에요. 사회생활 해보면 알겠지만 다 여러분들한테 빨아먹을 게 있고 뜯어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제게 대가리 받고 겸손하게 배울 생각이 없는 분들은 연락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자, 화면을 보시면, 자, 화면을 보세요. 1.7배, 1.7배죠. 근데 원래는 이게 수학적으로 2배, 2배여야 돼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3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은 나라입니다. 왜냐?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이에요. 외국은 자유경쟁 시장이기 때문에 베팅 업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민간 기업들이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이 1.99, 1.98 이래요. 거의 2배에 가까워. 예, 근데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마지막까지 피를 빨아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가 독점을 하고 있어요. 베팅 시스템 자체를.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배당이 낮고요. 가장 베팅할 수 있는 대상 경기 수도 적고요. 가장 베팅할 수 있는 시간도 짧습니다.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 이렇게 일일비하면은 결국엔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과 인생만 낭비하게 된다는 거 분명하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점. 아, 선생님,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프로토로 돈을 딸 수가 없나요? 아니요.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학적인 접근을 통한 메리트 베팅입니다. 메리트 베팅이라는 건 제가 개발한 건데요. 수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해서 확률과 배당을 편접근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개념까지 이해할 수는 없고요. 어차피 제가 조합을 드려요. 이렇게 조합을 드리고 구체적인 수학적인 베팅 비법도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게 해드리기 때문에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언더 이렇게 주지 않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적어서 드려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100배짜리도 드리잖아요. 예, 둘 다 적중한 겁니다. 둘 다 다른 거고 둘 다 적중한 거고요. 예, 검색해 보셔도 되고. 자, 예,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언더 이렇게만 주지 않아요. 그건 3살, 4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거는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고, 그건 도박 중독자들이나 그런 걸 좋아하는 거고요. 도박 중독자들이 양산하는 거예요. 픽만 싸지르는 거는. 저처럼 이렇게 적어서 줘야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보면서 독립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뭐다? 평생 밑바닥에 살아야 된다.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키고 싶으시면 제게 배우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전환시켜드리고, 예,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키움부터 할게요. 자, 키움 승 가야죠. 왜냐면은 자, 화면을 보시면 키움 승 가야 되는 이유, 일반 승만 가세요. 절대로 마이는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키움 선발로 누가 나오냐? 헤이수스 선수가 나옵니다. 헤이수스 선수가 나오는데 헤이수스 선수가 누구냐? 자, 보면요. 자, 헤이수스 좌투, 좌타, 좌완 투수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좌완 투수라는 게 중요하고 최준호 선수가 두산 선발로 나서는데요. 일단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게 가장 오른쪽에 있는 휘비라는 지표를 주목해야 됩니다. 휘비라는 지표를 보시면, 잠시만요. 보시면 헤이수스는 1.18, 예, 최준호 선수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WHIP라고 되어 있는 게 1.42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한 이닝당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내는지 평균적으로. 그럼 헤이수스 선수는 한 이닝당 한 명 정도를 내보내고 최준호 선수는 1.42명 정도를 내보낸다 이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피안타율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예, 피안타랑 볼넷이 함께 합쳐진 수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헤이수스 선수가 확실하게 모든 부분에서 앞서고 있죠. 그리고 구속을 보더라도 헤이수스 선수의 구속이 모든 직구, 체인지업, 투심, 슬라이드 모든 구속이 다 확실하게 확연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위 자체도 사실상 헤이수스가 모든 구종에서 좋은데, 예, 구속에서도 모든 구속에 모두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래서 이거는 헤이수스 승을, 헤이수스 승이 아니라 키움 승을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G 경기, 이 경기가 사실 KBO 2023년, 2024년이죠. 2024년 7월 23일 화요일 경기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 메리트 값이 가장 높게 나온 경기입니다. LG 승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잠시만요. 자, 보시면 LG 걸로 넘어갈게요. 자, LG는 엔스 선수가 나오고요. LG는 엔스 선수가 나오고 롯데는 윌커슨 선수가 나오죠. 예, 잠시만요. 자, LG는 윌커슨. 근데 엔스가 좌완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 롯데 타선이 좌완 투수한테 약한 거 맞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바로 맞대결 성적인데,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 엔스 선수가 롯데한테 엄청나게 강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러니까 WHIP, 그걸 WHIP이라고 읽는데 이 WHIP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랬죠. 한 이닝에 주장을 한 명도 내보내지 않아요. 0.98, 0.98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성, 투수랑 타선의 상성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데, 이거는 그래서 이런 상성들을 전반적으로 딱 보고 이거는 LG 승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타선도 이게 메리트 값이 왜 가장 높은 매치업이냐? 타선도 사실 LG 타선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득점을 뽑아주는 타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롯데 타선도 물론 타점을 내긴 하지만 훨씬 더 안정성 있게 득점을 해주는 거는 LG 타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객관적인 폼 자체도 선발에서 엔스가 절대로 뒤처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KT 경기입니다. 이거는 사실 메리트 값이 그렇게 높은 경기는 아니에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왜냐하면 기준을 엄청 쓰레기처럼 줬어요. 배트맨이 양아치 같은 기준점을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외는 10.5를 줬는데 배트맨 혼자서 9.5를 주고 있죠. 이걸 언더를 봐야 되는 게 왜냐면 기준점 9.5는 너무 낮게 잡혔지만 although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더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닥 메리트가 높은 매치업은 아닙니다. KT 선발인 쿠에바스가, 자, KT 선발로 누가 나오냐? 쿠에바스 선수가 나오는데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KT. KT 선발로 쿠에바스가 나오는데 KT 선발인 쿠에바스가 어느 정도 퀄리티 스타트는 해줄 것으로 보이고요. SSG 선발인 오원석이 최근 이름과 다르게 미친 듯한 구위, 정말 미친 듯한 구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언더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양팀 타선이 그렇게 저는 폭발력 있게 터져줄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적어도 23일 경기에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KT 언더. 그 다음에 기아랑 NC. 자, 잠시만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어우, 여기 서울인데 서울에 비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이 오네요. 잠깐 서울에 와, 지금 외국에 있다가 지금 잠깐 서울에 들어와 있는데 미국에 있다가, 자, 어쨌든 지금 기아랑 NC 경기입니다. 이건 기아 언더를 봐야죠. 왜 기아 언더를 봐야 되냐? 이것도 투수를 봐야 돼요. 네, 투수를 봐야 되는데, 자, 투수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NC는 카스타노 선수가 나오고요. 기아는 양현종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예, 둘 다 휘 나쁘지 않고요. 소투수 양현종을 믿는 것은 아니지만 NC가 양현종을 털어봐야 사실 뭐 얼마나 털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NC 선발인 카스타노 선수가 기아 타선을 상대로 상성이, 자, 맞대결 한번 눌러볼게요. 탁! 엄청나죠? 가장 오른쪽에 있는 WHIP를 보라 그랬어요. 0.57이죠. 카스타노 선수. 그러니까 피안타율이 1할도 안 될 정도로 강해요. 피안타율이 1할이 안 돼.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한테도 안타를 안 맞는다는 이야기예요. 한 가지 변수는 카스타노 선수가 원정만 가면 털린다는 점인데 그것보다도 사실 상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 그걸 아셔야 돼요. 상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기아랑 NC 경기는 언더, 기준점 10.5 괜찮습니다. 언더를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한화랑 삼성 경기입니다. 한화랑 삼성 경기는 오버를 가야 돼요. 일단 이것도 당연히 선발 투수를 보면서 말씀드려야겠죠. 자, 보시면 자, 삼성 레이에스, 한화 바리아 선수. 자, 둘 다 일단 외국인 용병이 나오는 건 맞아요. 맞아. 근데 껍데기만 용병인 상태고요. 지금 믿을 수가 없는 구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은 지금 대량 득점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요. 타선이. 한화도 최근 폼이 죽어버린 레이에스 정도는 충분히 털 수 있습니다. 예, 바리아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지금 완전히 구위가 날아가 버린 상태고, 레이에스 선수도 지금 상당히 최근에 폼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오버로 접근하는 것밖에 없다. 이거는 승패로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되고 오버로 접근하는 것밖에 없다. 하지만 기준점은 참 배트맨답게 역시 해외는 9.5인데 여기는 10.5를 줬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축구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부산과 경남의 경기입니다. 부산과 경남의 경기는 오버를 가야 돼요. 오버가 사실 국내 축구에서 오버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버가 역배인 건 맞아요. 오버가 역배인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버를 가야 되는 게 두 팀 다 지금 수비를 포기하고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나 수비 안 해! 라고 공격만 지금 다 11명, 골키퍼 제외하고 10명이 다 공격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난타전으로 보고서 오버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 승패는 거르시고, 이거 부산으로 많이 몰렸던데 이거 승패는 거르시고 그냥 오버로 접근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인다는 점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가 미친 듯이 오네요. 자, 전남하고 성남 경기입니다. 성남 전남 경기는 이건 전남승 배당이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높아요. 사실 전남한테 원정은 별 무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배당이 좀 측정이 잘못된 것 같고요. 뭐 우리는 고마우니까 배당이 낮게 나온 게 아니라 높게 나왔으니까 thank you 하고서 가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는 그냥 전남 승으로 가시면 돼요. 왜냐? 공격력이든 수비력이든 전남이 성남보다 다 뛰어납니다. 특히 수비력보다는 공격력에서 차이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남 승 가셔야 되고, 수비력도 당연히 전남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원정이라는 거. 하지만 원정이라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전남이 원정에서 뭐 그렇게 약해지는 팀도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봤을 때, 그래서 이거는 전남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체적으로 쫙 분석을 해드렸고요. 뭐 오늘 하루 이틀, 뭐 내일 하루 이틀 이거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수석을 해갖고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 어렸을 때부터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 수학적인 베팅 방식을 배우시고 싶은 분들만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들에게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자, 저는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하잖아요. 이렇게 예, 보시면 이렇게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네, 뭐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7월 22일 지금 밤에 찍고 있는데, 예, 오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 하루도 빠짐없이 다 적중 인증을 하니까 사실 인증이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말로 하는 것보다 인증이라는 게 중요한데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365, 1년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다 적중 인증을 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대한민국에 저처럼 베팅해서 수익 내는 사람 다 없고요. 걔네들 100원, 200원 또는 1000원 베팅한 다음에 많이 간 것처럼 사기치고 저처럼 이렇게 양심적으로 하는 사람 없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양심적으로 하는 사람 없고요. 걔네들 다 사기치는 거예요. 포토샵 같은 걸 조작하는 인간들도 많고요. 제발 그런 양아치들에게 속지 마세요. 예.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 이게 안 되시는 분들 간혹가다 있어요. 그럼 카카오톡 오픈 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신 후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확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 뒤에 있는 분석 영상을 먼저 보셔도 되지만 오늘 해드릴 분석 내용을 보시는 것보다 저에 대한 소개를 들으시는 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프로토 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 이틀 하고 그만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로 제대로 대박이 나고 싶으시면 제 소개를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자, 안녕들 하십니까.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했고 당연히 과탑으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었고 어릴 땐 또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스포츠 분석 분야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일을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면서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그래서 처음 몇 달간은 분석 자료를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분석 방송을 하는 분석 방송인들만 양아치가 아니라 베터들, 즉 베팅을 하는 시청자들도 기본 인격이 안 된 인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무료로 배포하다 보니 무례하고 저급한 인간들이 너무 많이 꼬여서 어느 정도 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사람은 걸러서 받아야겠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최소한의 선별장치로서 작은 비용이나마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하루 몇천 원 밖에 안 되는 최소 비용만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지근성이 없고 어느 정도 give and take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막장은 아닐 거라는 생각인 거죠. 친구들끼리 밥을 먹거나 술을 마셔도 항상 얻어먹기만 하려는 얌체 같은 인간은 걸러야 하지 않습니까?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그런 인격에게는 배울 점이 없기 때문에 상종할 이유가 없는 거죠. 베팅할 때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몇십, 몇백만 원씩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몇천 원의 비용이 부담되시지는 않겠지만 정말 정중하고 매너있게 문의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 판단하에 원래 했던 대로 무료로 자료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기본 예의를 갖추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최저시급이 한 시간에 10,000원이에요. 하루에 10,000원이 아니라 한 시간에 10,000원. 그러니까 하루에 몇천 원이면 최저시급의 수십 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열정페이도 안 되고. 근데 그게 아깝다. 그 사람 새끼 아닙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 지가 베팅할 돈은 있어. 남한테 좋은 분석 정보까지 받고 싶어. 근데 하루에 몇천 원을 아까워한다? 그게 사람입니까? 예, 제가 3달 동안 무료로 하면서 그걸 모르고 하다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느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 인사도 없어요. 처음에 저한테 연락해갖고 다짜고짜 픽 주세요 이럽니다. 분석 픽 주세요 이래요. 모르는 사람이, 생판 모르는 사람이. 일단 드려요. 예, 픽이라는 표현은 도박 중독 표현이기 때문에 도박쟁이 표현이 픽보다는 분석 데이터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딱 데이터를 드려. 그럼 뭐 고맙다는 말도 없이 사라져요. 근데 적중률 좋으니까 다음날 또 와. 또 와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픽 줘. 픽 주세요. <laughs> 그렇게 한 달 넘게 받아간 사람들도 많았어요. 물론 뭐 감사하다고 당연히 예의를 갖추시는 분들도 소수 있는데, 이게 적중률이 좋으니까 맨날 와갖고 픽을 달라고는 하는데 뭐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고 잘 받았다는 말 한마디 없으니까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지속되니까 현타가 온 거죠. 예, 그래서 최소한의 선별장치, 이게 사람 새끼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설정했으니까 그게 아까운 분들은 연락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사람 아니니까. 자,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뜯어먹기 위한 사기꾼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인간들한테 속지 마세요. 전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내 스스로 떳떳하고 당당하고 당신들한테 아쉬울 게 없으니까. 예. 사회 짬밥 있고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 이야기하면 다 알아봅니다. 아, 저 사람 진짜 진정성 있는 사람이구나. 다 알아봐요. 예, 근데 또 인생 짬밥이 부족하신 분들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해주는 사람들만 좋아하죠. 자, 제가 아무래도 본업이 아니고 돈 벌려고 하는 일도 아니고 좋은 취지에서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진 못해요. 프로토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40대 이상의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주역인 거죠. 우리나라가 잘 돌아갈 수 있게 산업 곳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그런 남성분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건 이걸로 뭐 100억, 200억 벌어갖고 인생 역전을 노리거나 대박을 노리는 건 아닙니다. 인생 역전을 노린다면 로또를 하겠죠. 프로토가 아니라. 대부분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이유는 직장인들 월급은 거기서 거긴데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하니까, 또 자영업자들도 경기 불황이라 벌이가 적고 하다 보니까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치킨 한 마리라도 더 사주려고, 옷이라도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그 선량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재들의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배 채우고 피 빠는데 쓰는 그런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너무나 많고, 시간의 제약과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그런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피를 빨리고 있는 아저씨들, 다른 말로 호구들이 안타까워서 시작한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입니다. 도박쟁이 마인드를 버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차분하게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자 해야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하루에 두 번씩 제게 분석 데이터를 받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데이터 구매자분들하고 패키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문의를 하시면 되냐? 위에 보이시죠? 예, 위에 분석 데이터 원하시면 카카오톡 오픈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시거나, 가장 쉬운 건요, 그 영상 밑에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 그 댓글란에 제가 댓글에다가 오픈채팅 링크를 써드릴 거예요. 그럼 그냥 그거 클릭하시면 돼요. 예, 그럼 자동으로 뭐 연결됩니다. 쉽죠? 예, 카카오톡은 다들 하실 테니까. 자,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가진 인간들은 항상 제게 픽 주세요, 조합 주세요와 같은 한심한 소리만 지껄이는데 조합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저도 조합을 드리긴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베팅 마인드고 그 다음에 수학적인 베팅 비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보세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말로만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자, 지금 배당 뜨기 전이니까, 자, 보통 배당을 1.7배, 동배라고 치면 1.7배 뭐 이런 식으로 줘요. 1.71, 76, 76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외국은 보통 두 배를 두 배를 이렇게 가까이 해줘요. 1.98, 1.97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원래는 이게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줘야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배당 낮은 게 대한민국인 거 알고 계셨나요? 왜냐? 외국은 사기업끼리 경쟁을 시키거든. 근데 대한민국은 경쟁을 안 시키고 대한민국 정부에서 양아치처럼 독점을 해갖고 국민들 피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1.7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동배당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자, 생각해봐. 이렇게 배당이 낮는다는 거는 우리 전문용어로 수수료를 많이 뗀다, 똥을 많이 뗀다고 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걸 반복해요. 하루 좋아, 하루 슬퍼, 하루 좋아, 하루 슬퍼. 이러면 결국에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만 낭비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처럼 분석 전문가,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을 하고 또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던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mathematics, 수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만 하고 그만할 거 아니잖아. 내일도 할 거고 일주일 뒤에도 할 거고 한 달 뒤에도 할 거고 1년 뒤에도 할 거예요. 감이 아니라고 말대답하지 마. 난 틀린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뭘 보면 알 수 있는지 알아? 당신들 어제도 했지, 일주일 전에도 했지, 한 달 전에도 했잖아. 그거 보면 알 수 있어. 앞으로 장기적으로 할 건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지 근시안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mathematics, 수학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자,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이라는 게 뭐냐? 확률과 배당을 편접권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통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도 없고요. 이 수학적인 개념까지 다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어차피 조합을 이렇게 드리면 여러분들 여기에 몇 프로 투자하시고 여기 몇 프로, 여기 몇 프로 투자하세요. 아주 전 세계에서 누구보다 디테일하게 코칭을 해드리기 때문에 다른 말이 필요가 없다고. 그냥 닥치고 연락하면 돼. 솔직히 이 정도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는다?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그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런 사람까지 어떻게 해줄 수는 없잖아. 자기 팔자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인생 짬밥 있는 사람들은 이 정도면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메리트 베팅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게 적어서 드려요. 타고난 분석 자료라는 건 이런 거예요. 예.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예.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메리트표라는 것도 드려요. 이렇게. 예. 달라요. 클래스가. 솔직히 양아치 분석 BJ들 방송 켜서 쓸데없는 이야기 질질 끌고 분석 같지도 않은 분석 그거 하는 거 별풍선 땡기려는 거 아시잖아요. 예. 왜 그러는지 알잖아 여러분들도. 그리고 지나간 이야기 다시 반복해주지도 않고, 왜냐면 지들 별풍 땡겨야 되니까. 분명히 말하는데 그런 비양심적인 인간들하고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독립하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분들한테 제가 제일 처음에 드리는 말씀이, 나는 본업이 따로 있고 이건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데이터를 겸손한 태도로 받아보면서 하루라도 빨리 베팅 마인드를 바꾸고 구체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리니까 조합도 드리고 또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받아보면서 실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주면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보면서 독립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저만 이렇게 양심적으로 합니다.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딱 유일해요. 직장인들 직장 다니느라 바쁘지, 자영업자들 영업하느라 바쁘지, 언제 방송 시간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서면으로 적어서 줘야죠, 저처럼.
자, 정신 차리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겸손하게 배울 생각 없는 사람은 연락하지 마시고 겸손한 태도로 내가 프로토로 한번 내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켜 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하시면 돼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란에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그 오픈채팅 링크를 고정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클릭하시면 되고, 뭐 설명란에 있는 거 보셔도 되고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분석을 다 해드리진 않아요. 몇 경기 정도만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해드리고 넘어갑니다. 하루에 몇천 원밖에 안 되는 최소한의 비용이지만 어쨌든 비용을 지불하시는 분들과의 형평성이 맞춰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형평성 때문에 그렇고, 처음에는 기본적인 인격이 갖춰진 인간인지 저 밑바닥 버러지들인지 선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선별 장치는 받고 하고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올바른 태도를 보이면 점점 비용이 내려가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저 계집애처럼 간보는 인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예, 태도가 된 분들만, 품격 있는 분들만 연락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